안녕하세요, 오묘입니다. 네, 이번 Q&A 영상 조금 늦게 왔죠. 제가 이번에 컴퓨터를 새로 바꾸고 나서 조작법이 미숙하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어졌어요. 그래서 Q&A 영상 질문 빠르게 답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은님, 띠용님, 괄호님, 잼님이 아이템 관련해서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쓰는 아이템들이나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들로 구성해서 카테고리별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이거에 관한 내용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캐리메리님께서 하우스는 직접 인테리어하거나 만들어서 하는지 따로 애용하시는 유저분 하우스가 있는지 질문 주셨어요. 집의 본체는 라이브러리에서 주로 받고 있고 내부는 제가 인테리어를 해주는 식으로 플레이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받은 하우스는 아메디스라는 분 하우스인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신세계! 유튜브도 하고 계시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에 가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하정민님께서 심즈 3이나 sims4 확장팩, 아이템팩 중에서 이건 사야 해! 라는 게 있다면 뭔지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심즈 3 확장팩은 사계절 이야기 확장팩이 꼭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계절마다 분위기도 다르고 날씨도 바뀌는 모습 보는 게 플레이 지겨워지는 걸 조금 막아주더라고요. 계절마다 활성되는 아이템들도 여러 가지고 또 다른 확장팩 추천해드리자면 콩닥콩닥 캠퍼스 확장팩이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심들이 일상생활을 벗어나서 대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시험도 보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확장팩이에요. 그리고 제가 공원이나 밖에 잘 외출을 안 하고 집순이 플레이를 자주 했었는데 브라보 마이 라이프 확장팩도 추천해드려요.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가족 플레이하거나 집순이 플레이하기 정말 좋은 확장팩이에요. 그 반대로 외출하시는 거 좋아하시면 모두가 잠든 후에 추천해드릴게요. 뱀파이어 심도 생기고 빌딩이나 클럽, hot place들이 생겨서 꽤 재미있더라고요. sims4 확장팩 중에서는 제가 다 해보진 못했지만 구매한 확장팩에 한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게트워크 추천해드려요. 게트워크는 기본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확장팩이라고 생각해요. 오리지널보다 직업이 다양해져서 여러 직업들 체험해보면서 재미있더라고요. 직접 직장으로 갈 수 있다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엔 외식하기 좋은 날도 추천해요. 레스토랑이나 작은 식당에 가서 가끔 특별한 날을 맞이하고 싶다 할 때 심들 데려가서 평소에 먹지 못하는 맛있는 음식들 먹게끔 해주는데 심스타그램에도 올리고 소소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요?
희유님께서 가장 만족도 높았던 확장팩은 어느 것인지, 주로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질문해 주셨는데요. 확장팩은 앞에 내용이 답이 될 것 같고요. 플레이는 주로 가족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대입기 플레이죠. 2세, 3세 보는 맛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옷 기역 지은님께서 심태기는 안 온지 질문 주셨어요. 심태기 전에 정말 자주 왔죠. 아마 제 블로그 꾸준히 보시는 분이라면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길게는 6개월까지 심태기가 온 적도 있어요. 요즘에도 심태기가 자주 오곤 하는데 아무래도 블로그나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책임감이 생겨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심태기를 극복하고 꾸준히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유알님께서 제 컴퓨터 사양을 질문 주셨는데 전에 컴퓨터 사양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사양은 아니에요. 일단 이게 전에 사용하던 컴퓨터 사양이고 요번에 바꾼 컴퓨터 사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올리원님께서는 지금까지 만든 심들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심이 있다면 무엇인지 그 이유도 궁금하시다고 적어주셨어요. 심즈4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가장 애착이 가는 심은 아무래도 아이린 심인 것 같아요. 심즈4 하면서 배포하려고 처음 만들었던 심이기도 하고 플레이하고 싶을 때 자주 꺼내보는 심이기도 해요. 심들을 만들고 나서 플레이는 잘 안 하게 되는데 아이린 심은 플레이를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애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Q&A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자막 넣어서 올리는 영상도 오랜만이라서 보시기 편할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Q&A 영상 2편으로 돌아오고 싶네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